반갑습니다. 영혼의 치유, 육신의 치유, 창조 힐링입니다. 창조 힐링 오늘 알면 사랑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알면 사랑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변승우 목사님 지으시고 도서출판 거룩한 진주에 출판한 책을 소개하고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저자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저자 변승우 목사님은 현 사랑하는 교회 담임 목사님이고, 현 성령신학교 학장이고, 현 도서출판 거룩한 진주 대표요, 현 한국기독교총연맹 공동회장이시고, 현 한기총 이대위 위원장이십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부흥교단 증경총회장이십니다. 저서로는 베스트셀러인 지옥에 가는 크리스찬들, 터, 길, 멍에, 종교개혁은 끝나지 않았다. 교회가 변하면 세상이 변한다. 다이아몬드 같은 진리, 요한계시록 등 백이십 편의 책을 저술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알면 사랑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본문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호세아 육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아멘. 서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이 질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아멘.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입니다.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다른 모든 계명들을 지킬, 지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는 다른 모든 계명들을 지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계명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가 될 수 있을까요? 사랑은 단지 감정적인 것이 아니라 지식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사랑이 풍성해지려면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빌립보서 일 장 구 절 말씀. 연인들이 만나고 서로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사랑이 증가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역시 하나님을 알므로써 증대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삼위일체의 일위이신 하나님은 아버지라는 말로 그 정체성이 가장 잘 표현됩니다. 이위이신 예수님은 구주라는 말로, 그리고 삼위이신 성령님은 보혜사라는 말로 그 정체성이 잘 표현됩니다. 따라서 저는 하나님의, 하나님께 대한 여러분의 사랑을 증가시키기 위해 하나님은 아버지시고 예수님은 구주이시며 성령님은 보혜사라는 사실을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일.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는 아버지가 없이는 누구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 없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로서 우리의 근원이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로 고안하는, 고안으로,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아멘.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또 하나님은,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낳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그러므로 하나님은 실제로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무엇보다 그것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버지는 자녀를 사랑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 구주 예수님. 사랑은 사랑을 낳습니다. 사람들이 어머니를 그토록 사랑하는 것은 어머니가 먼저 희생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려고 노력하지 말고 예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가 깊이 묵상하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면 주님께 대한 사랑이 자연스럽게 여러분 안에서 올라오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어느 정도 우리를 사랑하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신 죽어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주이십니다. 그것도 고통 없이 쉽게 죽은 것이 아니라 채찍에 맞으시고 머리에는 가시관을 쓰시고 손과 발에는 대못이 박히시고 십자가에 매달려 온몸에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세주, 구세주이십니다. 더욱이 주님은 우리가 가족이거나 친구 혹은 선한 사람이 아니라 죄인이요 불경건한 자요 원수였을 때에 그 일을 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분을 우리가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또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한 희생제물이 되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후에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날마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삼. 보혜사 성령님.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이시고 성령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보혜사이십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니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그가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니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키 행할지라. 우리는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죄인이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만물보다 더 부패한 것이, 부패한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구스인이 피부를 희게 할 수 없고 표범이 반점을 없앨 수 없는 것처럼 도저히 자신을 변화시킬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라고 울부짖을 수밖에 없는 절망적이고 가련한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를 효과적으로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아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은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입니다. 우리 교회는 수시로 이 진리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진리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런 설교를 들어도 부담감만 느낄 뿐만 아니라 하나님 사랑할 수 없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잘 들어보십시오. 사랑은 몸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남녀 간의 사랑을 생각해 보십시오. 남녀의 사랑이 노력한다고 되나요? 안 됩니다. 속에서 우러나와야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그 사랑이 우러나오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짐으로써입니다. 왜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길 원하지만 사랑하지 못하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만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율법적으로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속에서 우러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떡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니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에서 삼십육 절 말씀. 그런데 우리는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 먼저 감사 기도를 드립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은 아버지시고 예수님은 구주이시고 성령님은 보혜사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감사 기도를 드려보십시오. 그러면 자칭 형식적이 되기 쉬운 감사 기도가 달라집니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이 속에서 우러나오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것을 기억하고 기도를 하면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나고 점점 크게 자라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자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아멘.
알면 사랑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이천십육 년 삼월 십오일 날 초판 인쇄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알면 사랑할, 사랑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알면 사랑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변승우 목사님 지으시고 도서출판 거룩한 진주 출판한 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고난주간입니다. 오늘이 수요일입니다. 고난주간이고 다음은 주일이 부활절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지옥 같은 세상에 오셔서 삼십삼 년을 사시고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돌아가셨습니다. 우리의 죄와 우리의 가난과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저주를 위해서 예수님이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무덤에 장사되시고 사망권세 이기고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이 지금 고난주간에 고난을 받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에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을 말씀 위에 세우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함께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기를 여러분께 권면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실 때 여러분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말하고 말씀대로 행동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성찬에 참여한 여러분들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시는 예수님과 함께 식탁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거듭났습니까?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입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이십니까? 여러분은 새롭게 태어난 새로운 인류이십니까? 여러분 축복합니다. 이번 부활절에 예배를 통해서 거듭나지 않고 구원받지 못한 성도들은 이번 부활절을 통해서 회개하시고 예수님을 인구와 구주로 영접하시고 성령 받으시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알면 사랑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저는 아직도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참으로 어리석은 자입니다. 저는 미련한 것들, 천한 것들, 약한 것들, 없는 것들 중에 하나도 못해서 무식한 것들입니다. 주님께서 눈을 열어주시고 지혜와 계시영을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지 않으시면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저는 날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처음 성령 세례받고 처음 거듭나고 처음 방언으로 밤이 새도록 기도하던 그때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생각만 하면 눈물 나고, 말씀만 읽어도 눈물 나고, 찬양할 때 기쁨이 넘치고, 설교를 들어도 들어도 갈급하던 내 그때의 첫사랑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가 옆길로 빠져나왔나이다. 내가 지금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한 신앙을 살고 있습니다. 주님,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첫사랑을 회복받기를 원합니다. 그래 오직 주님만으로 내 안에 가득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다 비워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충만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 주님, 고난주간에 주님께서 채찍에 맞으시고 침뱉침을 당하시고 따귀를 맞으시고 가시 면류관을 쓰시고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다 쏟으고 처참하게 짐승같이 돌아가신 예수님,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내가 원수 되을 때 예수님이 먼저 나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주셨습니다. 주님, 내가 무엇이간데 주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돌아가십니까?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제물로 보내주셨습니까? 주님, 나는 아직도 육신에 살아서 풀풀 뛰고 있습니다. 아직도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서 매여 허덕이고 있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첫사랑에 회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만 충만케 충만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이번 부활절에 주님, 내가 새롭게 더 태어나기를 원합니다. 새롭게 더 태어나기를 원합니다. 새롭게 성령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 세례로 더 충만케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지혜와 계시영으로 임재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부활절에 예수님의 피와 살을 먹고 마시는 성찬에 참여하기 전에 내가 먼저 삶에 드리는 예배로 온전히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몸을 쳐서 아버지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 영적 예배로 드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알면 사랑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가 모두가 더 하나님을 존경히 여기시고 존경히 여기고 존귀하게 여기시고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 자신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나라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으로 선물을 올려드릴 때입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 여러분 감사합니다.